안녕하십니까 분들, 케이엠티 코퍼레이션 씨이오 제천대성이고요. 어, 머리 잘랐습니다. 어떤가요? 화유기 손오공 머리. 화유기 손오공 머리. 자, 오늘 리뷰할 것은 어, KMT Toy. 이게 좀 어둡게 보이죠, 화면이? 그냥 해야지. 아, 피부가 약간 썩어 보이긴 하는데 그냥 그래도 뭐 어떡하겠습니까? 뭐 그냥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리뷰할 거는 어, 당근마켓에서 뭐 예, 많이 해서 오천 원 해가지고 뭐 산 요괴워치가 있는데, 자, 요괴워치. 자, 오늘 리뷰할 것은 U입니다. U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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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일단은 이거 제가 갖고 있는 거. 이게 이제 일 세대, 이 세대. 그러니까 이 두 개가 합쳐진 게 디엑스 여기 제로 타입이 합쳐진 게 여기 U라고, U 프로토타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이게 갱신은 되어 있습니다. 갱신돼 있어요. 자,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는 뭐 저도 뭐 영상을 좀 뽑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일단은, 일단은 그냥 일단은 뭐 기본 들어있는 게 있죠. 어딨냐? 우사병이랑 모르겠고. 근데 이 두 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사병부터. 아, 일 인칭이 낫겠죠? 자, 일 인칭으로 바꿨고요. 자, 갑시다.
우사뿅! 그러니까 말을 들어보라고 뿅!
어, 좀, <laughs> 어, 현타가 오게 만드는, 그 다음에 이 강냉이, 강냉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모르겠군.
영 모르겠군.
근데 이게 아메리칸 메달, 국내에서는 이 U, 국내판 여기 U에 가능한 아메리칸 메달은 두 개밖에 없습니다. 이 전용 메달로 새로 나온 것 치고는 좀 그렇죠? 다음은 이제 제로 메달과 그냥 실버 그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집안이 일본판인데 이거 하나랑 음, 실버는 뭐 드릴까요? 실버 중에서 이거 김치 is Korean food 한국판 스페셜 메달이죠. 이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부터 듣도록 합시다. 아, 잠깐만, 둘 다 프리티가 좀 그렇지 않나? 아, 몰라. 지반향이 낫지.
아, 귀찮아.
자, 다음은 제로 버전. 현타가 옵니다. <laughs> 현타 소환. 자, 뭐 이렇게 뭐 소리가 나는 지유가 이렇게 있는데, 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